자, A, B, C, D, E야. 근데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은 A, B, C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할 때 A가 E보다 반드시 앞에 오래. 그럼 지금 상황에선 A가 E보다 앞에 있는 거 맞지? 얘가 지금 앞에 있으니까. 맞아? 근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갔어. 그럼 그건 안 되지. 근데 얘네가 이렇게 꼭 붙어 있는 경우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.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도 되고 이것도 된단 말이야. 이것도. 근데 이거를 일일이 다 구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A하고 E만 지금 스페셜한 조건이잖아. 나머지는 그냥 배열하면 되잖아. 그래서 A하고 E를 블라인드 처리를 해. 이렇게. 두 개 다 그냥 네모라고 쳐. 그러고서 일단 나열을 해. 그러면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일단 다섯 개니까 5팩에다가 네모 네모 똑같은 거 두 개잖아. 그러면 2팩으로 나눠주겠지. 이런 상태에서 앞에 네모에다가는 A만 쓰고 뒤에 네모에는 E만 써. 그럼 무조건 A가 E보다 앞에 있을 수 있겠지. 끝이야. 그래서 계산이 이게. 이해돼? 스페셜한 조건이 있는 건 블라인드 처리를 해. 그것도 똑같은 문자라고 생각을 하고 배치를 하는 거야. 다 해주고 나서 빈칸이 다 있을 거 아니야, 두 개씩. 앞에다 A, 뒤에다 E 이렇게 써주는 거지. 그러니까 쓸 때는 경우의 수가 없지. 그냥 딱 써주면 그만이야. 그래서 따로 곱하거나 뭐 해줄 게 없어. 마찬가지. 자, 1, 2, 3, 4, 5 7개 숫자를 7개 자연수를 만들 때 3, 4, 5가 크기 순서대로 배열이 된대. 그러면 봐봐. 1, 1, 2, 2, 3, 4, 5인데 얘랑 얘랑 얘는 이제 지금 블라인드 처리를 하는 거야. 그러고서 나열을 하면 일단 7팩인데 똑같은 게 2개, 2개, 그 다음에 이렇게. 아니, 블라인드 처리했으니까 얘 다 똑같은 문자잖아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그렇게 해놓고 이 네모 3개는 3, 4, 5가 크기가 큰 순서로 배열하래. 그럼 제일 앞에 네모에다간 5 넣고 그 다음엔 4 넣고 그 다음에 3 넣으면 되잖아. 다른 경우의 수가 없지. 그럼 끝인 거야. 얘가 답인 거지 그냥. 이렇게 배열을 하고 나서 거기에 숫자를 넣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. 5, 4, 3 순서로 쓸 거니까. 이해돼?